네, 안녕하세요. HLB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HLB 엄청난 호재가 나와줬죠. 자, HLB의 리보세라닙이 중국과 캐나다에서 생동성을 확인하면서 이 삼 조 간암 시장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기사 내용이 어떠한 내용이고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 HLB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민간 고용지표 호조에 더해 강화된 긴축 우려가 영향을 미치며 일 퍼센트 넘게 하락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이 큰 폭으로 들어와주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새로운 해가 찾아왔지만 아직도 너무나 힘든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제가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수많은 좌절 끝에 얻어낸 매매 기법이고요. 현재 제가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와요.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오는데, 자, 이렇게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이비 김영을 좀 보내드렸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교육의 다양성이 중요하다라며 국가가 독점 사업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발언하면서 이 교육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자, 그중에서도 아이비 김영이 대장주로 움직여주면서 금일 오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중 상한가까지 가졌습니다. 금일 시초가 이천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 계좌 보시면 평균가 이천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번 주 보내주신 종목으로 수익 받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아이비 김양을 좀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함께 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휴마시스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사 일에는 옵티코어, 삼 일에도 옵티코어, 이 일에는 피제이전자, 이십구 일에는 씨제이씨푸드, 이십팔 일에는 제이씨현 시스템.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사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영상을 이에서 삼 일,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수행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수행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행 종목으로 양지사를 좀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지나가고 새로운 한 해가 좀 시작이 됐는데요. 자, 우리 주주분들 이제 신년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이 신년에 힘 좀 받아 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소소하게 수익도 보시고 행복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HLB로 돌아와서 HLB의 이 리보세라닙이 중국과 캐나다에서 생동성을 확인을 하면서 이 삼 조 간암 시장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자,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HLB의 항암 신약 후보 물질 리보세라닙이 최근 생동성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금요일 장에서 좀 밝혔습니다. 자, 회사는 리보세라닙에 대한 글로벌 간암 일 차 치료제용 임상을 모두 마치고 신약 허가 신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생동성 시험은 HLB의 미국 자회사 엘레바와 중국 항서제약이 진행한 것으로 중국과 캐나다에서 제조된 리보세라닙에 대한 생동성을 확인함을 위함인데요. 즉 임상 목적으로 제조된 리보세라닙과 향후 품목 허가 시 상업용으로 대량 생산하게 될 리보세라닙이 제조시설이나 용량에 따라 차이점이 없는지를 좀 밝히기 위한 것이고요. 자, 이 HLB에 따르면 이 캐나다와 중국에서 제조된 리보세라닙에서 모두 일관될 품질이 확인을 됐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HLB 관계자는 신약 허가 준비와 화학 제조 품질 절차에 청신호가 켜졌다라며 이 시장 상황에 따라 상업용 리보세라닙 정제의 공급원을 다양화할 수 있는 기반도 마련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HLB의 미국 자회사 엘라바 대표는 이번 리보세라닙 정제의 생동성 입증에 성공해서 매우 중요한 고비를 넘겼다고 판단을 한다. 그러면서 현재 항서제약과 긴밀히 소통을 하고 있고 신약 허가 신청 제출 준비도 계획적으로 순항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렇다라는 건 뭐다? 기대감이 생겼다. 그 기대감이 뭐다? 이 리보세라닙의 신약 허가 신청 준비다. 자, 이러한 내용이 기사가 하나라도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겠죠. 자, HLB 차트를 좀 살펴보면 HLB가 앞전에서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줬던 이유가 뭐였죠? 바로 이 리보세라닙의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이 기대감이 소멸하고 하락하고 다시 기대감으로 오르고 하락하고를 반복을 해줬는데, 자, 현재 주가가 다시금 이 앞전의 상승분을 좀 반납하는 하락세가 나와줬어요. 자, 근데 이 앞전에서 상승이 나와주기 전 구간까지 좀 주가가 밀려줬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뭐다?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금요일장에서 리보세라닙의 생동성을 확인했다라는 기사로 이렇게 주가가 십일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HLB는 신약 허가 신청이라는 아주 호재적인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이십일선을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뚫어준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하지만 이 구간에 뭐가 있어요? 육십일선이 자리하고 있어요. 자, 앞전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육십일선의 저항을 좀 강하게 받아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육십일선의 저항을 받아주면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아줄 수 있겠죠. 그러면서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줄 수 있는데, 자, 이 앞전에 상승이 나오기 앞전에서도 좀 보시면 여기서 지속적으로 박스권 횡보를 해준 후에 주가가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HLB 현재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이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단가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혹시 HLB 주주분들 중에 이 평단가 맞춰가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모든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 파동이 존재하죠. 자, HLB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상승 추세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상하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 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러한 상하 파동 속에서 충분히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